트레이더스 호텔입니다. 욕조 있네. 샤워실도 따로 있고요. 도착! 어머, 물 색깔 노란 게 없어지고 있잖아. 이렇게 거울이 있고, 거울이 있어서 좋다 이거는. 짠. 엄청 좋은 트윈타워 view는 아닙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 거울이 큰 게 좋네요. 현지 시간은 6시 52분인데도 이렇게 깜깜합니다. 자, 해가 늦게 뜨나 봅니다. 다시 해봐.
이렇게 차고.
엄마 전혀 움직이지 않는데. 어머, 내 얼굴 나와. 어머, 내 얼굴 나와. 헐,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좋은데.
종류도 엄청 많아. I love egg 요리.
똑같다니까?
여기 때따릭 진짜 맛있어요. 로띠도 진짜 맛있어요. 여기 있는 누들도 진짜 맛있고 저 노란 색깔 면이 제일 맛있습니다. 호텔 수영장에서 보이는 트윈타워. 수심은 1.17m밖에 안 되고 그리고 아침 6시부터 오후 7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좀 아담한 사이즈예요.
이게 너무 예쁘다. 올라가.
와, 너무 예쁘다.
일로 와봐요.
저희는 오늘 수리아 몰이랑 몰
갔다 올게요. 고 모자는 어떡할 거야? 안 쓸 거야 오늘은? 찍나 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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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같아 엄마. <laughs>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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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꺼 내꺼 내.
운동하러 왔는데 view가 미쳤어. 크롭티와 흰 바지 다 자라에서 산 거 입어줬습니다. 신발은 역시 올버즈. 가는 길에 너무 예뻐요. 2층에 있는 네일샵에 왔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care를 해줍니다. 저희는 수리아에 있는 네일샵에 왔.
봐봐, 난 진짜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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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너무 좋았어요.
여기 네일하는 사람이 저희 네일 해줬던 여자였고, 제가 말레이시아로 terima kasih 이렇게 했는데 자기네 사실 미얀마 사람이라고 하면서 여기 일하러 미얀마로 왔고 가족들이랑은 한 달 이상째 안에 내전 때문에 연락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20살이고 한 달에 이틀 쉬면서 10시부터 10시까지 밤낮 없이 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 3개에 8명이서 살고 있고 엄청 열악하게 살고 있더라고요.
역시 한국에서 사는 게 최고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한국의 삶에 감사해야 됩니다.
한국이 좋은 나라다.
한국처럼 저소득층도 생계가 보장되어 있는 나라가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다. 헬조선거리는 사람들 사실 미얀마 이런 데서 한번 일해봐야 된다, 진짜. Come back. We came back to hotel. 저는 라운지의 술값이 괜찮은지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Rooftop bar.
Level 33.
술값이 14,000, 5,000원 정도 합니다. 진은 10,000원 정도? 보드카 13,000원? 한국보단 확실히 싼데. 6시 반부터 이러고 있습니다. 살 안 찌는 데는 이유 있다. 엄마 뭐라고? 그건 나중에 넣을게.
그런 거 아니야? 배부리.
호텔 로비 진짜 예쁘죠? 8층에서 체크인을 하고 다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와, 진짜 예쁘다. <gasps> 헐, 너무 예쁘다.
여기 view가 너무.
헐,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 찍을까봐 너.
헐, 저 불빛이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오, 여기는 noodle station, 딤섬, 치즈, 샐러드, 요거트, 크래커스, steamed egg, scrambled egg. 오. 바깥에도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Local food로. Onion sambal, nasi lemak, peanut sauce. 오, vegetarian, hummus, roti. 여기는 죽 만드는 곳인가 보다. 저희는 오늘 1919를 갑니다.
저희는 beef랑 pork 하나씩 시키고 이게 진짜 예뻐요. 여기다 얘는 sesame oil에 뭐가 첨가된 건 것 같아요. 웃기다 이게. 소스 가져왔고 고수랑 고추 그리고 탕은 세 가지 종류로 시켰고 얘는 토마토탕, 마라, mushroom. 이 과일의 정체를 아십니까? 한번 까주실래요? 이거 손에서는 행주 냄새가 나지만 맛은 정말 맛있어요. 아삭아삭거려요, 식감이. <laughs> 아, 엄마 진짜 부끄럽다, 어딜 내놔도.